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 오월 십이일 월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그 지난 주말에 뉴욕 시장은 굉장히 좀 불안스러운 그런 모습을 그대로 나타냈죠. 그래서 좀 혼조 모습을 보였는데, 이제 중요한 게 주말 사이에 우리가 다 뉴스에서 이미 알듯이 스위스에서 열렸던 그 미국과 중국과의 관세 협상에서 어, 상당한 진전이 있었다. 아, 그래서 이어서 곧 양국이 이제 관련 공동성명을 발표할 것이다. 뭐 이제 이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오늘 우리 시장은 월요일 아침에 그 상승 출발하는데 큰 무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같은 경우에 플러스 영 점 육오 퍼센트 정도 이천오백구십삼 포인트 정도에서 출발을 한 후에 이제 작은 진폭을 나타내면서 그 상승 하락을 좀 거듭해서 이어갔어요. 근데 외국인들은 오늘 이제 그 수급이 지극히 제한되는, 그래서 뭐, 어, 수, 수, 그 수요 위주 뭐 매도, 뭐 매수 이렇게 한쪽에 가도 그렇게 큰 폭으로 일어나지 않는, 음, 그런 상당히 그 중간을 가는 그런 모습을, 어, 보여줬고, 기관에서는 오늘 뭐 금융투자가, 아, 연기금보다도 금융투자가 앞장서서 엄청나게 많이, 예, 매수에 나서는, 예, 그런 모습을 오늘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최종적으로 삼억을 순매도했고, 그냥 삼억입니다. 삼억을 순매도한 게 됐고, 기관이 삼천사백이십구억을 순매수를 했습니다. 주로 금융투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개인이 삼천구백이억을 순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지수는 드디어 이제 지수 이천육백을 다시 넘어서서 이천육백칠 점 삼삼 포인트, 지난 주말보다 일 점 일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어, 월요일장을 마감했습니다. 코스닥도, 어, 거의 영 점 삼 퍼센트 가까이 이렇게 상승하면서, 어, 출발을 했는데, 어, 출발 후에 좀 밀렸었어요. 밀렸다가, 어, 다시 또 뭐 영 점 칠 퍼센트 이상 그 상승을 했다가 뭐 이렇게 등락을 좀, 예, 코스피에 비해서는 좀 크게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었고, 애초에 처음에 외국인들이 매도했다가 매수로 이제, 예, 전환이 됐고, 예, 기관이는 이제 금융투자를 제외한 그 다른 기관들이 모두 매도 우위를 보이는 바람에 그 기관의 움직임이 그, 그렇게 강렬하게, 에, 나타나 보이진 않고 주로 금융투자가, 에, 코스닥에서도 오늘 매수를 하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장 초반에 그 매수 우위를 보였던 개인들은 오늘, 어, 매도를 비교적 많이 하는, 음, 그런 모습으로 장을 끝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구백삼십일억을 순매수했고 기관은 오십억을 순매수했고 개인이 칠백이십구억을 순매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지수가 칠백이십오 점 사공 포인트, 어, 지난 주말보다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장을 끝냈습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에, 코스피는 뭐 그렇게 강렬한 건 아니지만 지속적으로 상승 흐름을 이어나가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고, 코스닥은 아직은 좀 그 횡보 현상 안에서, 어, 그대로 좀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상태입니다. 이 시간 현재 환율은 좀 올라서 천사백삼 원 칠십 전, 예, 조금, 음, 올랐습니다. 지난 주말보다. 그 다음에 시총 상위 종목들의 움직임을 보면 오늘 이제 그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이 반도체 쪽은, 어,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샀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상, 산 게 외국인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또 기관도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현대차도, 어, 외국인과 기관이 다 매수를, 기아도 외국인과 기관이 다 매수를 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현대차, 기아 이렇게 네 종목은 상위 랭크 중에서, 어, 네 종목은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산 종목이 됐고, 뭐 나머지는 서로 이제 엇갈렸는데 특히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셀트리온, 네이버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매도하는, 예, 그런, 예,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에서 보면 이제 알테오젠은 외국인과 기관이 전부 팔았고, 반면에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매수를 하는, 예, 그런 모습을, 예, 보였습니다. 그래서 뭐 에이치엘비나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서로 엇갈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장이 참 재미난데, 오늘은 이제 뭐 그 대선 주자들이 이제 최종 그 결정이 나고 등록을 하고 오늘부터 정식 선거운동이 시작되는 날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정치 관련주들이 많이 움직였어요. 특히 이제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돼서 이, 이쪽 에이아이는 뭐 두 후보 다 관련주가 또 속해져 있고 막 이래갖고 포바이포 같은 거는 이제 뭐 예전부터 이재명 관련주로 이렇게 분류되는데, 오늘 또 익스페리스 같은 경우는 또 김문수 관련주, 이거는 뭐, 어, 국민의힘 그 십 대 공약 중에 사이버 보안이 강조되고 있어서 그래서 또 올랐고, 또 우원개발 이것도 이제 김문수 관련주로 분류되는 거죠. 예, 또 반면에 한국선재 같은 거는 또 이재명 그 관련주, 해양 그 전선망 뭐 이런 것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일자리 관련은 대선 후보 모두가 그 일자리에 대해서는 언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뭐 일자리 관련도 많이 움직였고, 그 다음에 이제 골판지에서는 이제 대형 포장이 앞장서서 골판지 끌고 갔고, 이거 역시 김문수 관련주입니다. 한솔 홈데코 같은 것도 김문수 관련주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그거와 관련해서 이건 탄소 포집이지만 또 그 태양광이나, 어, 풍력 에너지나 뭐 이런 것도 또 이, 이재명 후보 측에서는 탄소 배출을 줄이면서, 어, 발전 용량을 확대한다. 그러니까 원전, 태양광, 뭐 풍력 이런 거를 병행하면서 발전시킨다 뭐 이런 건데, 마침 또 그 대선 후보의 그 첫 번째 그 토론 주제가, 어, 기후 변화에 관한, 어, 그런 거로 결정이 됐다. 뭐 이, 이래서 더 이제, 에, 주의를 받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지역화폐 쪽 움직인 거는 이거는 이제 뭐 이재명 관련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형 건설사 같은 경우에 재건축 및 이제 그 정비계획 뭐 이제 새, 새로운 정부가 나서면서 그렇게 되는 기대. 또 우크라이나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도 뭐 푸틴이 이제 조건 없는 만남을 지-, 질렌스키한테 요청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고민하던 질렌스키가, 아, 미국이 자꾸 압박하니까 만나자 그랬어요. 그래서 튀르키예에서 직접 그, 그 대신 푸틴 직접 와라 뭐 이랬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뭐, 음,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해서 또 기대를 걸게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에스티오 관련하고 토큰 증권하고 또 증권, 이거는 이재명 후보가 그 스테이블 그 토큰 얘기 언급을 했기 때문에 그런 데서 이제 또 오늘 많이 움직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원전 관련도 오늘 움직였는데 이건 뭐 뉴스에서 어, 보셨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이천오십 년까지 예, 지금의 원전 용량을 네 배 증가시키겠다 이렇게 이제 선언을 했죠. 현재 그 미국에서 백 기가와트 정도 된답니다. 그 원전에서 나오는 전기가 이거를 이제 사백 기가까지 늘리겠다 뭐 이런 거고, 아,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이제 태양광 풍력 에너지도 오늘 좀 이차 전지도 어, 많이 예, 오랜만에 이제 움직였고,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 value chain도 역시 이제 반도체 쪽 오늘 강하게 움직이면서 같이 움직였고, 해운 쪽 움직였고, 전력기기 이거는 이제 관세가 조금 완화되면 어, 우리가 이건 경쟁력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제 전력기기 쪽도 강해지는 그런 모습. 반면에 이제 조선이나 방산은 오늘 이제 좀, 예, 쉬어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의 특징을 정리하면 관, 관세 그 완화에 대한 기대 때문에 이제 무역 수출주를 중심으로 해서 움직인 거 하고, 오늘은 대선 선거 첫날이기 때문에 각각의 당에서 십 대 공약을 막 내놓고 거기에 대한 관련주들이 같이 상승하는, 예, 그런 시장이었다, 이렇게 정리될 수 있겠습니다. 시장을 좀 보면 이제 우리가 많이 걱정했던 인도하고 파키스탄의 그 전쟁이 이제 더 크게, 예, 터져나갈까 뭐 이렇게 걱정했는데, 근데 이제 미국 중재로 아주 짧게, 예, 분쟁을 끝내고 이제 휴전에 합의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것 때문에 방산주가 좀 쉬어가는 것도 있고, 그동안 많이 올랐으니까 이익 실현도 되고 또 부분적인 공매도도 또 나오고 뭐 그랬습니다. 조선 역시 이제 쉬어가는 그런 순서였고, 오늘 시장은 이제 뭐니 뭐니 해도 오늘이 이제 대선 후보들의 공식 그 선거운동의 첫날에 돌입하면서 각 당이 그 주요 정책 십 대 공약을 내놨어요. 음. 그래서 이제 그건 뭐, 어, 보신 분도 있지만 제가 아, 아침에도 좀 보내드렸지만, 그래서 그, 그와 관련된 정책 테마주하고 그냥 단순 관련주 <laughs> 이거는 항상 이 정치 테마주는 두 개가 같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정책 테마주가 그래도 조금, 음, 수명이 길고 단순 관련주는 뭐 좀 가다가 끝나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저기서 이제 그런 것들이 오늘 상승을 보이면서 그 자기가 속해 있는 섹터들도 같이 끌고 가는 이제 그런 모습을 오늘 나타내서 전반적으로 정치 그 정책이건 뭐 단순 관련이건 정치 테마주는 굉장히 어수선한 이제 그런 모습을 오늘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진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뭐냐면 미국의 관세 부과가 완화될 수 있느냐 이거죠. 이게 이제 핵심이죠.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지만 주말에 스위스에서 열렸던 그 회담, 그 미국하고 중국의 회담이 예, 상당한 진전을 이루었다. 이건 이제 미국도 그러고 중국도 그러고 양측이 모두 끝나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시장의 투자 심리는 상당히 좋아진 거는 사실입니다. 예, 좋아졌다. 근데 이제 또 한편 그 미국의 상무장관 하워드 러트닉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일반적으로 기본 관세 십 퍼센트에다가 예, 각종 부분별 관세를 협의하게 하기로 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던 거랑 거의 비슷하죠. 예. 일반적으로 이제 중국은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이제 일반 관세 십 퍼센트까지 밀려갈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부문별 뭐 이런 걸 따질 텐데, 그 얘기는 뭐냐면 영국처럼, 그러니까 이 말 잘 듣는 형처럼 영국처럼 뭐 이게 이제 국가별 협상에 따라서는 일부 품목은 무관세도 나올 수 있다. 어, 뭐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많이 달라졌어요. 어.
그러니까 미국도 생각지 못했던 여러 가지 이제 문제들에 시달리게 되니까, 음, 좀 전략 수정을 해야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또 고양이 쥐 생각해 주는 것 같은데, 미국이 관세 정책을 처음 내놓으면서 이렇게 딱 나왔던 그 사월 초하고는 상당히 많이 예, 누그러진 모습인 것만은 사실이에요. 예, 누그러진 모습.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거는 이제 예, 미국 입장에서 보면 관세 전쟁에서 좀 물러가는 퇴로를, 어, 좀 명분을 쌓으면서 이제 함께 찾고 있는지도 모르겠다. 뭐 이런 거고, 중국과 관세 협상은 미국도 중국도 뭐, 어, 겉으로는 안 그러지만 둘 다 죽을 맛이죠. 속으로는. 예. 사실 뭐 싸, 싸우는 게 좋을 리가 없잖아요. 예. 속으로는 많이 이제 힘들죠. 그러니까 이제 뭐 협상을 하고, 어, 이게 뭐, 예, 진전이 있었다. 어, 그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 그 진전이라는 게 이제 뭐, 어, 그렇게 얘기한다고 진전이 된 건 아닌데 구체적으로 아직 끝난 게 아니죠. 그래서 진전이 있었다 그래서 모든 게, 아, 이제 관세 끝났어, 이렇게 생각할 수는 없어요. 예, 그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뭐 말이 안 되는 막 백몇십 프로씩을 서로 때리면서 막 이러, 이러면서 속으로 꿍꿍꿍 앓던 두 나라가 만났으니까, 그러니까 진전이 있을 수밖에 없죠. 여기서 더 나쁘게 <laughs> 뭐 가봤자 의미가 없는 거니까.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향후에 구체적인 협의에 따라서 상당히 또 다른 변화들이 시장에 에, 올 수가 있다. 이거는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냥 중요한 거는 그냥 구체적으로 관세 부과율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미국은 어떻게 할 건데, 예, 예, 그런 거잖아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근데 뭐 미국이 중국한테 뭐 다른 나라처럼 십 퍼센트의 일반 관세를 적용시키지는 않을 것 같죠. 예, 저도 그렇게는 보는데, 미국은 상당히 지금 선심 쓰는 듯이 뭐 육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막 얘기하고 그러는데, 이거는 뭐 백몇십 퍼센트까지 끌고 갔다가 얘기하는 거니까 이거는 뭐 진짜 엿장수 맘대로죠. 어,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중국이 뭐, 어, 그, 어, thank you 이럴 리는 없죠. <laughs> 그거는 좀 말이 안 되고, 그래서 <clears throat> 항상 그렇지만 음, 악마는 디테일에 있어요. 이 디테일이 어떻게 정하냐에 따라서 시장이 많이 예, 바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시장에서는 이 관세협정이 양국이 끝나고 나서 다, 어, 진전이 있었다, 어, 진전을 가져왔다 하는 거는 정말 다행스러운 얘기이기는 한데, 그럼 이제 방향이 글로 잡혔다는 건데, 근데 이제 그 내용, 그러니까 그 수준이 어디냐, 이거에 따라서 이제 상당히 앞으로 이제 다른 겁니다. 근데, 어, 중국이 그 긍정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예, 그 정도까지 오면은 결국 시장에서 제일 먼저 반응을 하죠. 어떻게 해요? 어, 수급이 살아나죠. 어, 아니면 아직도 멀었다. 어, 저거 갖고는 안, 택도 없다. 어, 그렇게 이제 판단이 나오면 그러면 시장은 또 다시 흔들릴 거고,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 같은 일반 투자가 입장에서 본다면 시장이 상승 흐름으로 가는 건 애써 부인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방향은 정했어요. 어, 관세도 이제 더 이상 어, 완화되는 쪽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쭉 지난주도 말씀드렸듯이 최악은 지났으니까 긍정적으로 가는 거는 맞는데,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조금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에 있고 막 그런데 여기서 적극적으로 막 이렇게 대응하기에는 좀 아니다, 그런 거죠. 예. 그래서 예, 상승 기조, 상승 흐름을 가는 장을 애써서 부인할 필요는 없지만 구체적인 수급이 달라지는 상황이 올 때까지는 오히려 좀 느리게 걷는 게, 예, 느리게 걷는 게 오히려 나은 거 아닌가, 아, 이런 예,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래도 다행히 오늘 이제 지수로 이천육백을 넘었지만 이건 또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흐름 자체가 상향을 타고 가는 거는 그래도 우리한테는 상당히 예, 다행인 거지만, 그래서 어, 지금 못 사면 나 돈 못 버는 거 아니야 이럴 정도로 긴박하게 에, 움직여야 될 시장은 아니다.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시장 정리 이렇게 끝내고 어, 저는 또 내일 장 끝난 다음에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